승무패차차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에이씨밀란 대 사수올로 시작하겠습니다. 성적이나 전력이나 밀란이 앞서고 있다는 점은 명확하다. 하지만 우려스러운 점은 밀란이 사수올로를 상대로 상당히 약하다는 것. 최근 다섯 번의 대결에서도 삼 패를 당하는 등 약점인 수비가 사수올로에 꽤 괜찮은 공격력의 공략을 당하고 있다. 특히 상대의 에이스가 밀란의 킬러로 거듭나면서 밀란만 만나면 날아다니는 양상을 반복하고 있는 양상. 사수올로의 올 시즌 컨셉은 의적. 실제로 올 시즌 유벤투스와 인테르를 격파하고 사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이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다. 난전 상황으로 가면 강호들도 의외의 저력에 정신을 못 차리는 양상. 특히 베라르디가 밀란을 상대로 커리어 내내 강점을 보이고 있는 편인데 오 경기에서 팔 골 이 도움을 기록한 적도 있고 최근 두 번의 승리에서도 베라르디가 모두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이었다. 전력으로는 밀란이 앞서나 은근히 사수올로가 상위권 팀들을 잘 잡아낸 전적이나 베라르디가 밀란에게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생각해야 할 듯. 금일 유벤투스 대 에이에스로마 시작하겠습니다. 내려앉으면 누구든 유벤투스의 수비를 돌파하는 것이 어렵기는 하다. 하지만 상대가 피지컬을 이용해서 생각보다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잘 만들어내는 편이고 실제로 최근 일 무 일 패로 로마를 상대로 꽤 고전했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 특히 로마가 원정에서의 리스크를 지우기 위해서 내려앉을 가능성이 있는데 중원의 창조성이 부족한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공이 계속 측면으로 돌 가능성도 있다. 기본적으로는 피지컬을 이용해서 압박 라인을 쫙 올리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기는 하다. 하지만 로마가 원정에서는 약하고 유벤투스와의 원정 경기라서 꽤 실리적으로 나갈 가능성도 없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 실제로 인테르를 상대로는 대놓고 텐백을 시도하기도 했다. 그래도 디발라의 복귀로 전환 패스 등 창조성을 어느 정도는 담보할 수 있게 되었고 피지컬을 이용한 플랜도 골을 쥐어짜내는 데 효과가 아주 없다고 보기는 어렵다. 일단 한 골을 쥐어짜내는 능력에서 로마가 앞설 수도 있는데 팀의 특성이 좋은 피지컬이기 때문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만들어내는 것에 능하기도 하고 직선적으로 가면 라인 내리고 버티는 유벤투스의 장벽을 힘겨워할 이유도 없다. 금일 애스턴빌라 대 번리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홈에서는 아주 훌륭한 성적으로 호조를 이어가는 중. 셰필드의 텐백에는 겨우 무승부를 기록하기는 했지만 번리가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로 실점을 커버하고 있다는 해도 아예 잠가버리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으로 본다. 아스톤빌라가 중앙과 측면에서 모두 공격력을 투사하는 것은 되는 분위기이고 특히 와킨스를 필두로 한 기동력도 쏠쏠이 써먹을 수 있다.
리버풀에게 영 이로 패배, 사 사 이로 나가면서 초반의 대량 실점 양상에서는 벗어나기는 했으나 여전히 빈공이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사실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정교하게 나아가는 상황에서도 상대 박스를 돌파하는 양상은 잘 보여주지 못한 팀이기도 했다. 사실 사 사 이도 수비적으로 보기는 어려운 상태인데 지난 리버풀전에서도 자기 진영과 상대 진영에서 이뤄진 패스의 양은 거의 동일했기 때문 아직도 앞으로 중심이 쏠려 있어 역습에 취약한 구조이기는 하다. 아스톤빌라가 승리할 듯 텐백을 쓴 팀에게는 좀 약점을 보이기도 했지만 번리가 사 사 이를 쓰고 있다고 해서 아주 수비적으로 나가는 팀이가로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아스톤빌라가 홈에서 보여주는 가공할 화력이나 기동력과 중앙에서의 힘도 어느 정도는 기대할 수. 금일 노팅엄 대 맨유 시작하겠습니다. 뉴캐슬을 상대로 꽤 길게 이어진 무승 행진을 깨버리는 모습이었다. 일단 우드가 상당히 누누 체제에서 수혜자가 되는 느낌. 최근 이 경기에서 사 골 일 도움을 기록 중이다. 중앙을 잘 쓰지 못하는 누누 감독이라 톱을 헤더에 능한 타겟터로 쓰는 상황. 적어도 공중볼에서 강점이 있는 우드를 앞에 두고 롱패스를 때리거나 세트피스를 쓰는 식으로 골을 은근히 잘 쥐어짜내는 면모가 있다. 빌라를 상대로 삼 이로 겨우 승리. 그동안 크게 부진했던 공격진이 모두 삼 골에 관여했다는 점은 긍정적이나 이는 빌라가 이 골을 넣은 상황에서도 라인을 높게 구성한 영향을 크게 받았다고 보아야 한다. 노팅엄의 누누 감독은 알다시피 철저한 수비를 일 순위로 생각하는 유형, 오히려 스피드가 뛰어나지만 터치가 안 좋은 맨유의 공격진 구성으로는 이런 팀들을 오히려 공략하기를 어려워하는 면모가 강하다. 빌라를 상대로 맨유가 이기기는 했어도 빌라와 노팅엄을 상대하는 공격진의 부담감은 오히려 노팅엄을 상대하는 쪽이 더 강할 수도 있다. 노팅엄의 타겟터도 상당히 폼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지난 경기 세트피스에서 좋지 못했던 맨유가 제법 부담을 느껴야 할 상대. 금일 크리스탈 팰리스 대 브렌트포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하락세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 첼시를 상대로는 그나마 좀 비비나 했지만 막판 실점으로 패배를 기록, 일단 수비를 일차적으로 하기는 하는데 공간을 은근히 내주는 모습이 있다. 이 상황에서는 수비진의 발이 느리다는 점이 아킬레스건. 중원의 발 밑이 별로 좋지 못해서 공격을 이선 이상의 개인 기량에 집중하는 양상이라서 공격력도 생각보다 왔다 갔다가 심하다. 울브스에게 대패를 기록, 홈이기는 했지만 울브스가 브렌트포드 홈에서 약한 유형도 아니었고 엔트리 구성도 쉬운 상황은 아니었다. 다만 중앙에서의 압박 라인을 올려서 플레이를 하는 것으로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셰필드에게 일격을 당한 한 경기를 제외하면 홈 원정을 가리지 않고 승점을 잘 쌓았던 편. 위사도 음베모의 공백을 메우는 데 어느 정도는 일조하는 모습이 있기는 했다.
브렌트포드가 우세할 듯하다. 일단 엔트리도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된 상황이고 팰리스의 현재 공격 수비를 모두 높게 칠 수는 없는 상태. 오히려 수비를 하다가 내주는 공간을 커버하는 데 부족한 스피드가 발목을 잡는 양상이다. 브렌트포드가 올 시즌 전반적으로 하위권 팀을 상대로 좋은 모습이기도. 금일 울버햄튼 대 에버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홈에서는 아주 강한 모습이 있다. 공격진이 막판에 탄력이 붙은 것도 붙은 것인데 애초에 빅 육 팀을 상대로도 삼 승 일 패로 선방하는 모습, 경기력에서의 고정과 저점이 왔다 갔다 하는 면이 있기는 해도 적어도 홈에서의 경기 결과는 일정하게 나오는 편이다. 에버튼도 예외는 아닌데 울브스가 제법 에버튼을 상대로 최근 사 승 일 무로 좋은 전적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 올 시즌 거친 플레이로 꽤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재미를 보고 있다. 다만 이 플레이를 파괴할 수 있는 유려함을 가진 팀을 상대로는 약한 편. 중앙 수비 라인이 발이 느려서 압박이 풀리면 넓은 공간을 모두 커버하는 것이 어렵다. 울브스가 은근히 중앙에서 르미네를 필두로 전개를 제법 잘하는 데다 압박에도 능한 양상이 있어 어쩌면 에버튼이 울브스에게 약한 것은 당연한 결과 같아 보이기도 한다. 울브스가 우세한 매치가 될 것 같다. 일단 울브스가 홈에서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편이기도 하고 에버튼의 약점을 상당히 잘 공략하는 모습. 에버튼이 중원을 유려하게 쓰는 팀에게는 약한데 울브스도 적어도 전개 과정에서만큼은 비교팀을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금일 맨시티 대 셰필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셰필드를 상대로는 상대 공략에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 에버튼을 상대로도 공격력은 큰 문제가 아니었고 일선과 이선의 골은 활약도 꽤 인상적인 부분이었다. 다만 실점이 나오면서 또 수비적으로 난조가 조금은 보였다는 점이 아쉽기는 한 점. 올 시즌 수비를 하는 시간이 늘기도 했고 중앙에서 데브라이너의 공백으로 인해서 전개가 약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도 이 성향에 영향을 미치는 듯. 셰필드의 경우 한 골 정도를 어떻게 쥐어짜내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겠다. 적어도 수비수들도 꽤 공격에 적극적으로 참여는 하기 때문. 다만 이 상황에서 일어나는 수비 난조는 와일더 감독을 경질로 몰고 가기도 했으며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너무 불안한 것도 사실이기는 하다. 지난 루턴과의 경기에서도 자책골 두 개가 나온 것이 결국은 패배로 이어지게 만든 원인. 최종적으로는 맨시티가 상대를 화력으로 찍어 누르는 상황이 올 것. 물론 맨시티도 수비 상황이 늘면서 어느 정도 셰필드가 한 골 정도는 거둘 수 있는 상황이라서 스코어 차이가 아주 크지는 않을 수 있음을 생각하기는 해야 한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